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어, 옛날 주화, 십 원짜리 옛날 주화를 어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요것은 어, 육십육 년도, 육십육 년도 주화. 예, 육십육 년도 주화가 지금 이렇게 한 두, 두 개에 나눠져서 한 사십 개 정도. 그리고 육십칠 년도 거, 육십팔 년도, 육십구 년도 이렇게 지금, 음, 적동, 이건 적동, 뭐 황동 이렇게 있습니다. 칠십 년도 거, 칠십 년도 주화가, 어, 이게 한 오백 개, 칠십일 년도가 한 오백 개, 칠십이 년도가 이게 한 천 개, 천 개 정도 있고요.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삼, 칠십삼 년도, 칠십사 년도, 칠십오 년도, 칠십오 년도 거하고, 아, 이건 칠십사 년도, 칠십사 년도 주화, 십 원짜리 주화, 네, 십 원짜리 주화입니다. 칠십칠 년도, 칠십팔 년도, 이건 칠십칠 년도, 예, 이게 칠십칠 년도 게 몇 개 없어요. 이거 네 개, 네 개 밖에 없네. 이거 아주 드물어요. 귀하고. 칠십칠 년도 게, 칠십칠 년도 게 네 개, 칠십팔 년도, 어, 이건 칠십팔 년도 거요. 예, 칠십구 년도, 칠십구 년도 개수가 좀 많고요. 칠십구 년, 칠십구 년도, 칠십구 년, 네, 칠십구 년도, 칠십구 년도는 아주 많습니다. 이 팔십 년도, 팔십 년도 거, 예, 팔십, 네, 팔십 년도 보이시죠? 팔십 년도, 팔십 년도, 이게, 아, 팔십 년도 겁니다. 팔십 년도, 팔십 년도 거, 팔십 년도, 이게 팔십일 년도는 없고, 예, 그 팔십이 년도, 이게 팔십이 년도 겁니다. 이게 팔십이 년도, 팔십이 년도, 여기 보이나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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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나? 예, 팔십이 년도, 팔십이 년도 거, 이게 팔십이 년도. 예, 뭐 옛날 우리 일 원짜리, 예. 뭐 이게 뭐 알루미늄으로 돼 있나? 뭐 팔십, 예, 이렇게 연도별로 이렇게 있고요. 이 위에는 외국 주화, 외국 주화, 이게 미국, 미국 주화인데 이게 이거 뭐 미국, 미국 주화, 미국 주화, 이거 미국, 미국, 이거 미국, 이거 미국 주화, 미국, 이거 뭐 달러, 이거, 어, 이거 미국 주화, 네. 에라, 이거 또, 또, 예, 예, 미국. 이거는 뭐 폐주, 이거 잘못된 돈 폐주. 이거는 신오십. 예. 예. 백 원짜리, 옛날 백 원짜리입니다. 옛날 백 원짜리. 이게 뭐 칠십구 년도 뭐 이런 것들. 예. 이거 몇 년도가 되나요? 칠십삼 년도 뭐 이런 것들. 예, 예. 십삼 년도. 칠십칠 년도 뭐. 예, 예. 아, 이상입니다.